남편이 사돈댁과 바람난 걸 알고 참을 수 없어 남편에게 따져 물었습니다. 당신 정말 그 여자랑 바람이야? 그 여자가 딸의 시어머니라는 것도 사실이야? 남편은 되려 소리를 지르더군요.
미친 거 아니야? 네 아들이 헛소문 퍼뜨린 거야. 다 내 재산 노리고 꾸민 짓이라고. 순진하기는 아들 말만 믿고 생사람을 자꾸 그래.
급기야 둔기를 들고 아들 집에 가서 따져 묻겠다는 남편, 그걸 막은 건 바로 나였습니다. 내가 잘못 봤어. 오해한 것 같아. 당신 화내지 마. 결국 그 일이 있고 저는 남편의 핸드폰에 자동 녹음 앱을 깔았습니다. 며칠 후 녹음된 통화 파일에서 충격적인 대화를 들었습니다.
우리 관계 이제 안 들킬 거예요. 기록은 꼭 지우고 당분간은 조심해요. 남들이 우리를 욕해도 난 당신 지킬 거예요. 그 돌 내가 다 맞을게요.
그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. 그 여자가 내 딸의 시어머니라는 게 더 참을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아픈 건 손주를 안고 내 앞에 무릎 꿇은 사위였습니다.
어머니, 제 친엄마와 인연 끊겠습니다. 제발 상간자 소송만은 우리 아이를 봐서 멈춰주세요.
이혼은 당연히 각오했습니다. 그런데 이 소송 하나가 또 다른 가족을 무너뜨릴 수 있다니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가족의 이름으로 당신이라면 이 배신 어디까지 참을 수 있으시겠어요? 제 복잡한 마음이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.